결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서 이제 유가의 하단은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맡고 유가의 상단은 미국의 바이든이 막는 형세가 이제 유지가 되면서 중국의 방역 정책에 따라서 상방과 하방이 결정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지금 세계 일, 이, 삼 등 산유국 미국, 사우디, 러시아가 지금 에너지를 둘러싸고 계속 대립하고 있는 양상이 계속 되고 있는데, 뭐 이런 모습은 올해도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과 사우디는 양국을 아직은 절실하게 필요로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우디가 미국을 버린다, 미국과 등을 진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가능성이 낮은 이야기고요. 네, 저는 한국석유공사 스마트 데이터 센터에 근무하는 최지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든 상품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 정해지죠. 근데 이제 원유 같은 경우에는 수요와 공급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크게 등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뭐 코로나십구가 발생했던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유가가 마이너스 삼십칠 불까지 가기도 했었고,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이후에는 유가가 이제 백 달러 이상으로 올라가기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유가가 이렇게 급등락하는 모습이 이제 석유시장에 자주 나오는데, 그 이유는 미래에 대한 기대나 어떤 비관, 부정적 심리나 기대, 기대 같은 그 긍정적 심리가 너무나 쉽게 반영되기 때문인데요. 코로나십구가 발생했을 때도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 때문에 유가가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는 전쟁에 대한 어떤 영향력에 대한 어떤 분석보다는 바로 그 공포 때문에 유가가 또 급등하는, 이건 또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미래에 대한 긍정적이든 부정적인 심리가 쉽게 반영되는 이유는 석유 시장에 기본적으로 원유 실물이 필요해서 참여하는 거래자들도 있지만 어떤 투자나 투기 목적으로 거래에 참여하는 투자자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인데요. 그 실제로 지금 브렌트, 더블유티아이 같은 벤치마크 유동 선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실물을 동반하지 않는 페이퍼 거래 양, 그 양이 실물 거래 한 이십, 삼십 배 이상으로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시장에 너무 쉽게 들어왔다 빠지고 또 거대한 투기 자본에 의해서 유가의 방향성이 이렇게 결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작년 한 해 동안도 보면은 상반기에는 유가가 이제 배럴당 백 달러 이상에서 유지가 되다가 하반기에는 이제 점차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것도 어떤 수요와 공급의 문제라기보다는 미국 연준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인상하고 또 소비를 억제하겠다는 어떤 계속 강한 시그널을 보내면서 미래 석유 소비 심리에 대한 어떤 부정적 영향을 주면서 유가가 조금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거시경제에 대한 예측이나 어떤 지정학적 사건에 의해서 유가가 이렇게 영향을 받는 모습은 올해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석유 시장이라고 하는 곳이 기본적으로 수요는 크게 변하지 않고 일정하게 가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석유라고 하는 것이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덜 쓸 것도 아니고 싸다고 해서 더 많이 쓰는 것도 아닌 어떤 식량처럼 또 필수적으로 쓰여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공급인데요. 공급이 예상치 않게 줄거나 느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사우디의 오펙의 감산에 의해서 이제 물량이 확 줄어드는 경우가 있고요. 지정학적 사건에 의해서 석유 공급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죠. 반대로 셰일 혁명처럼 공급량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셰일 오일 생산을 위한 수압 파쇄 기술이 상용화되기 전까지만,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시장에 많은 공급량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것을 거의 모든 전문가들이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로 생산 현장에서의 기술 진보나 아니면 그로, 그로 인한 공급량의 변화가 예측이 상당히 힘듭니다. 그런 것 때문에도 이제 유가가 크게 급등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석유 시장은 상승 요인들과 하락 요인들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어떤 예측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상승 요인으로는 중국의 방역 정책의 완화나 폐지, 또는 러시아 원유나 생산, 석유 제품에 대한 제재나 러시아가 석유나 가스를 무기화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이런 것들이 상승 요인이고, 또 오펙의 감산도 상당히 상승 요인이 될 수 있죠. 반대로 이제 하락 요인으로는 뭐 경기 침체, 경기 침체 자체도 하락 요인이 될 수 있고, 경기 침체 우려만으로도 이제 하락 요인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의 정, 종전이나 휴전. 근데 이 모든 요인들이 시장의 심리적으로나 또 수급적으로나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요인을 고려해서 유가를 예측한다는 건 사실상 좀 어렵고요. 근데 이젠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가의 상단을 지지하는 것과 하단을 지지하는 요소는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가의 하단을 지지하는 것은 사우디의 감산 정책일 것 같습니다. 사우디는 유가 하락을 바라지 않고 어떤 일정 수준 이상에서 지지되는 걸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우디 같은 경우는 이제 네옴시티와 같은 대형 프로젝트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석유 수입의 증대가 좀 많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미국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감산을 하겠다, 뭐 이런 입장인데, 만약에 유가가 더 칠십 불 이하로 더 떨어지게 될 경우에는 감산 정책이 더 강하게 나올 수도 있을 거로 보입니다. 이제 반대로 이젠 유가의 상단을 지지하는 것은 아무래도 미국의 통화 정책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죠. 금리를 계속 공격적으로 올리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요소가 뭐니 뭐니 해도 전 유가나 에너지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거래량이 많기도 하고요. 뭐 다른 요소들도 있겠습니다만은, 만약 유가가 어, 백 달러 가까이 근접하게 된다면은 어떤 긴축적 통화 정책이 더 강하게, 또 금리 인상이 더 강하게 유지가 되면서 유가의 상단을 막는 그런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서 이제 유가의 하단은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막고, 유가의 상단은 미국의 바이든이 막는 형세가 이제 유지가 되면서 중국의 방역 정책에 따라서 상방과 하방이 결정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reopening이 중요한 요소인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중국의 reopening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십구 때보다 가장 많이 줄어든 것이 어, 여행이거든요. 해외여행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공유 수요, 그러니까 석유 수요에서 코로나십구 수준을 많이 회복하지 못한 게 항공유 부분이거든요. 중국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해외여행이 많이 활성화된다면 항공유 부분이 굉장히 큰 유가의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는 보입니다. 뭐 육, 칠 퍼센트 정도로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석유 시장에서는 백만 배럴, 이백만 배럴에 따라서 유가가 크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항공유 부분에서 뭐 백만 배럴, 이백만 배럴의 수요 증가가 나타난다면은 상당히 가격, 가격을 크게 올릴 수 있는 요소가 어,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세계 경제의 가장 큰 이슈는 뭐 당연히 인플레이션이었겠죠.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원인은 석유나 천연가스의 가격 상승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작년 한 해 그 에너지 시장을 보면은 가장 특징적인 모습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미국이 유가 상승을 잡기 위해 한 해 동안 굉장히 고군분투해 왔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작년 칠월에는 인권 문제 등으로 왕따시키겠다고 했던 사우디의 실권자 무하마드 빈살만 왕세자를 직접 찾아가서 원유 증산을 요청하기도 했었고요. 또 이 외에도 바이든 대통령은 계속해서 미국 내 석유기업, 그러니까 엑손모빌이라든지 쉐브론, 옥시덴탈과 같은 석유기업들한테 계속해서 원유를 증산하라고 압력을 넣었습니다. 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횡재세와 같은 세금을 물리겠다라고 이렇게 협박 아닌 협박을 하면서 원유 증산을 계속 돌려, 독려했고요. 작년 한 해 동안 미국 정부는 보유하고 있는 전략 비축유의 거의 사십 퍼센트를 방출하면서 유가를 잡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뭐냐면은 소비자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휘발유 가격을 잡으려고 계속 노력했다는 건데요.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만약에 미국이 자체적으로 충분한 원유를 생산할 수 있었다면 사우디를 방문하지 않아도 됐을 것이고, 또 다소 미국의 생산량이 부족하더라도 사우디가 협조를 해줬다면, 사우디가, 사우디와의 협력이 잘 되었다면은 어떤 물가 상승이나 인플레이션을 좀 더, 조금은 더 수월하게 조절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젠 결과적으로는 미국의 생산량은 부족했고 사우디의 생산량은 통제되지 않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보면 미국이 에너지 시장을 주도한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좀 끌려다니는 모습을 보여줬죠. 음, 지금 시-, 석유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국가는 아무래도 사우디를 비롯한 중동 산유국입니다. 물론 생산량의 절대 규모 자체는 미국이 더 많습니다. 세계 최대의 산유국인 건 맞지만 미국은 또 그만큼 내수 물량이 많습니다. 미국이 어, 석유 순수출국으로 돌아선 게 얼마 안 돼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수출이 금지되어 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내수 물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글로벌 석유 시장에서 미치는 영향은, 영향력은 아직도 중동 산유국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나오는 얘기가 중동 산유국을 견제해야 된다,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실제로 이제 법으로 검토가 되기도 합니다. 미국에서 작년에도 계속 나왔던 얘기가 석유 생산 수출 카르텔 금지법이라는 거를 제정해서 사우디를 제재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오펙에는 중동 산유국도 있고 남미 국가도 있고 아프리카도 있습니다만은 주로 이제 중동 산유국이 중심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펙을 견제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노펙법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법이 뭐 아직 실현되지는 않았고 통과되지도 않았습니다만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중동 산유국에 의해서 계속 끌려가는 모습이 나타난다거나 중동 산유국의 감산 정책에 의해서 유가가 좌지우지되는 모습이 나타난다면은 뭐 이 법을 통과시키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죠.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지금 세계 일, 이, 삼 등 산유국 미국, 사우디, 러시아가 지금 에너지를 둘러싸고 계속 대립하고 있는 양상이 계속 되고 있는데 뭐 이런 모습은 올해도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정부 출범 이후에 미국과 사우디의 관계가 계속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뭐 사우디가 원유의 결제 통화를 달러가 아닌 위안화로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 미국과 사우디 양국 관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여러 가지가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단시간에 그 양국 간의 어떤 중대한 변화가 나타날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미국과 사우디는 양국을 아직은 절실하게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사우디가 왜 필요하냐면 글로벌 석유 에너지 시장에서 사우디는 가장 중요한 국가들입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공급망에서 이 사우디라고 하는 중요한 석유 원유 생산 공급 국가가 미국이 아닌 반미 국가나 반미 세력에 넘어간다는 것은 미국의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석유만큼 중요한 재화 중에 하나가 반도체가 있는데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 바이든 대통령이 와서 삼성전자 공장을 가, 갈 정도로 한국이나 대만 같은 이 반도체 생산 국가도 미국의 영향, 미국의 우방으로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안 된다는 것은 미국의 패권을 도전하는, 미국의 핵심 이익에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미국의 원유 생산량이 아무리 많더라도 사우디는 절대적으로 미국의 영향하에 있어야 되는, 미국의 우방으로 남아 있어야 하는 국가고요. 또 게다가 사우디의 원유가 달러로 결제되는 것 자체도 어, 달러의 어떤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는 큰 축이기도 하고요. 어, 반대로 사우디 입장에서도 미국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이 년 이래 사우디가 건국이 된 이래 사우디의 가장 큰 관심은 사우디의 안보였습니다. 우리가 사우디를 생각할 때 어떤 왕실에 대한 어떤 권위적 이미지나 오일머니에 대한 어떤 부유한 이미지 때문에 사우디라는 나라가 굉장히 강력하고 어떤 부유한 나라로 이렇게 인식할 수가 있는데, 부유한 건 맞는데 굉장히 불안한 국가입니다. 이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 보편화된 이 시대, 이십일 세기에 전제 왕정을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안한 일이고요. 또 하나 대외적으로는 지금 사우디는 사방이 적입니다. 사우디는 이제 수니파 대표국 국가인데 주위에 있는 이란, 시리아 이런 나라들이 다 시아파 정권에 있는 나라고, 또 남, 남부에 접경하고 있는 예멘은 시아파 후티 반군이 그 정부군과 또 사우디를 위협하는 그런 양상이거든요. 특히 이제 이 사우디를 가장 크게 위협하는 국가가 이란입니다. 이란은 사우디와 이제 대, 대비되는 시아파의 맹주 국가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로, 서로가 이제 적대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 문제는 사우디 혼자서 이란을 막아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구 자체도 사우디는 한 삼천육백만 명, 그리고 이란은 한 팔천구백만 명 정도로 거의 두 배 반 수준으로 이란이 많습니다.
게다가 이제 뭐 산업 수준이나 뭐 경제 수준도 이란이 다 앞선다고 할 수 있고, 특히 이제 무기 체계나 군사력은 뭐 이란이 월등하고요. 사우디 혼자서 이란을 막아낼 수 없기 때문에 사우디는 또 어쩔 수 없이 과거에 원수처럼 보였던 이스라엘과 또 손을 잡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사우디가 미국을 버린다, 미국과 등을 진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가능성이 낮은 이야기고요. 사우디 자체도 달러랑 지금 현재 어떤 운명 공동체입니다. 달러 자산도 많고 달러로 거래를 하기도, 하기도 하기 때문에 원유의 결제 통화를 다른 걸 바꾼다는 이야기는 사실 가능성이 매우 낮은 얘기고, 중국과 사우디 관계가 가까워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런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만, 가장 큰 문제는 중국이 미국만큼 사우디의 안보를 책임져 줄 수 없거든요. 특히 이젠 미국만큼 강력한 해군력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대규모 병력을 중동으로 파견해서 전쟁을 하거나 뭐 사우디를 막아주거나 하는 능력은 사실 미국보다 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우디가 중국과 손을 잡고 결제통화를 위안화로 바꾼다는 가능성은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게다가 또 하나는 중국은 사우디와 이제 적대 관계에 있는 이란의 우방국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우디와 중국이 이제 손을 잡는다는 건 조금 넌센스라는 얘기가 느낌이 들고, 단지 이젠 미국에 대한 불만 차원에서 불만에 대한 제스처로 일부 뭐 원유를 위안화로 결제하거나 또는 뭐 아주 소액에 대해서는 그렇게 할 수 있고 계속 뭐 중국과 친해지려는 모습을 보일 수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어떤 불만의 표시지 정말 진정한 어떤 속내를 가지고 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 중국과 러시아를 가지고 나서 미국, 미국을 대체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뭐 장기적으로 갈 수 있겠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아직은 달러의 힘이 너무 세고 또 위안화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불안한 통화입니다. 그 미국의 힘에 의해서 가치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굉장히 불안한 통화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아직은 좀 힘들다고 봅니다. 최근에 어떤 기사를 보면은 사우디 입장에서는 미국한테 나토 수준의 그 안보 동맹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 정도까지 중동의 어떤 자원을 투여하기에는 싫은 거죠. 그 정도까지 안 해도 중동이 관리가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개입하는 정도에 대한 어떤 불만. 새일혁명 이후에 이제 미국이 중동에서 자꾸 발을 빼는, 과거에는 두 발을 올렸다면 한 발을 약간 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그런 모습 때문에서라도 약간 사우디는 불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런 재생에너지는 석유와 용도가 많이 다릅니다. 전기를 생산하는 재생에너지와 운송용 연료로 주로 쓰이는 석유는 그 용도가 많이 다른 거죠. 이 석유가 완전히 대체되려면은 그 석유를 쓰지 않는 항공기나 선박 이런 기술이 상용화되는 시점이 있다는 어떤 석유가 대체가 되는 시점으로 어떤 신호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탄소가 없는 에너지원을 바꾸는 것이 좀 과장해서 말씀드린 디저트를 바꾸는 정도의 노력이라면 우리나라는 주식을 바꿔야 되는 정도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